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지영입니다. 금융 소비자 여러분께서 고난도 금융 투자 상품인 ELS의 수익 구조와 손실 사례를 보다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한화투자증권 ELS 안내서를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소개할 사례는 여러분이 실제 체결하려는 상품과 다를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대표적인 고난도 금융 투자 상품인 ELS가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주가와 연동돼 있는 금융상품이란 뜻인데요. 주가 연계 증권이나 파생결합증권으로 부릅니다. 주식 또는 주가지수와 연계돼서 사전에 정해진 방법에 따라 그 약속된 범위 내에서 수익과 손실이 정해지는 증권입니다. 가격의 움직임을 지켜보면서 하는 투자인 거죠. 기초자산의 유형에 따라 지수만 포함돼 있다면 지수형 상품, 지수와 종목이 혼합돼 있다면 혼합형 상품, 종목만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종목형 상품으로 나뉩니다. 먼저 한화투자증권에서 발행하고 있는 대표적인 ELS 유형 중 조기상환 부스터 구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기상환 부스터 구조의 ELS 상품은 한화투자증권에서 2025년 7월에 발행한 상품인데요. 기초자산은 테슬라이고 만기는 9개월이며 4개월 차에 1회 조기상환 기회가 주어집니다. 조기상환 부스터 상품의 가장 큰 특징은 만기 상환 시 상승 참여율만큼 수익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상품의 최초 기준 가격을 모두 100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만약 1차 조기 상환 평가일에 75 이상으로 상승하면 8.5%, 연 25.5%를 지급하지만 75 이하로 하락하면 조기 상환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므로 상환이 연기됩니다. 이후 만기 평가일에 기초자산의 가격을 관측해 최초 기준 가격인 100 이상이면 상승률 200%를 지급하게 되고 하락하면 하락 참여율 100%만큼 손실이 발생합니다. 현재 한화투자증권에선 하락하면 실물로 결제해주는 상품으로 발행하고 있으며 손실 시 지급받는 주식수의 자세한 계산은 설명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상품에 대한 위험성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 증권은 자본시장법 시행령 제2조 제7호에서 정하는 고난도 금융투자상품에 해당하며 만기 또는 자동 조기 상환 시 기초자산 가격 변동에 따라 원금의 20%를 초과하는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금융 투자 상품의 특성상 투자 원금의 손실이 있을 수 있으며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닌 점을 반드시 숙지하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또 투자자의 요청에 따른 중도 상환이나 발행인의 지급 불이행 등 기초자산 가격 변동 이외의 요인으로 추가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015년부터 2024년까지 당사가 발행한 상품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10년 동안 발행한 조기상환 부스터 ELS 상품은 총 56건이고 이 중 손실 사례는 없었습니다. 이 상품은 고난도 금융투자 상품으로 원금 손실 위험이 높고 일반 금융 소비자가 이해하기 어려운 상품입니다. 따라서 원금 손실을 원하지 않으시거나 투자 초심자 혹은 안정적인 장기 투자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금융상품 선택 과정에서 자기 판단에 대한 과시는 금물이겠죠. 과거 일부 고수익 사례를 지나치게 높게 평가하거나 미래 불확실성을 과소평가해서 투자하는 것 경계하시고요. 또 현재 상태가 미래에도 계속될 거라고 기대하고 변화로 인한 효과를 저평가하여 투자할 우려가 있으니 그 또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화투자증권 ELS 안내서를 통해 ELS의 구조와 위험 요소를 살펴봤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하고 안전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